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DLC 공식 귀요미
저희는 DLC 공식 귀요미 영희 영희 재영이.
써니써니 써민이입니다.
와, 네, 다니엘 금식 기도를 하고 계신 DLC 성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파스타왕에서 다니엘 금식 요리 레시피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파스타왕을 함께 모셔보도록 할까요? 파스타왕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과 함께 또 우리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니엘 금식을 하다 보니까요, 어차피 나오는 식재료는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이 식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응용해서 만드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은 두 가지 요리입니다. 하나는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예요. 감자, 호박, 고구마 삼색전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야, 이게 과연 될까 했는데 보시면 예쁘게 일단 세팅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밀푀유나베.
와, 진짜.
<laughs> 예, 밀푀유나베를 만들어 봤어요. 이게 과연 가능할까? 여러분, 가능합니다.
아, 진짜 기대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요 식자재를 가지고 밀푀유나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좀 다 재료들 손질을 해놨어요. 자, 여기 보면은 고구마. 고구마는요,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호박고구마도 괜찮고 밤고구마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네.
어떤 고구마도 상관없으니까 고구마를 이렇게 여러분 채를 치셔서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호박도 이렇게 예쁘게, 이거는 이제 단호박이거든요.
네. 네.
단호박도 괜찮고요. 우리가 먹는 애호박도 괜찮아요. 예, 상관없으니까 호박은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어,
요거는 이렇게 예쁘게 채를 썼고, 요거는 이제 채칼로 그냥 이렇게 긁은 거예요.
네. 아.
음,
긁어 놓은 건데 요것도 모양은 넣어서 먹을 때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둘 중에 편한 걸로 선택하셔서 여러분 자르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감자입니다. 감자를 잘라놨는데 이 상태로 우리가 붙이는 건 아니고
네.
네,
요거를 갈 거예요. 믹서기에 넣고 그냥 막 어떻게 한다고? <laughs> 감자 물을 살짝 넣고 갈 겁니다.
네,
자, 먼저 그러면은 감자부터 갈아야지 우리가 시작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감자를 갈아보도록 할게요. 감자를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게 잘 안 갈려요.
네.
그러니까 감자를 적당량을 먼저 넣고 갈면서 계속 넣으시면 돼요.
아. 네. 네.
이 정도 넣고 물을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을.
네. 그리고 가시면 돼요.
오. 오.
그 다음에 간을 하잖아요. 우리가 간을 할 때 지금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도 괜찮아요.
네.
여기다가 간을 이렇게 해서 마치 이제 부침개 가루에다가
오.
네.
간이 돼 있는 것처럼
아.
네.
여기다 간을 좀 해서 이따가 부쳐도 괜찮아요.
어.
그거 알아요? 요즘에 쿠팡에서 간장, 된장, 각종 야채, 세상에 로켓 쿠팡이 배달이 안 돼요.
왜?
로켓 프레시가 바나나 이렇게 당일날 와야 되잖아.
네.
네.
못 와요. 왜냐면 이 지역에 있는 DLC가 다 구입을 해갖고 지금 쿠팡에서 물류 대란이 일어났어요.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정말로 정말로. 그래서 쿠팡에서 원래는 당일날 갖다 주는 게 약속이잖아요.
와. 맞아요.
네.
지연되니까 포인트로 3000포인트, 5000포인트 지급을 해줬어요. 늦게 왔다고.
와.
동네 마트뿐만 아니라 쿠팡까지의 영향력.
DLC 파급력.
와.
자, 다 갈았고요. 이거 그대로 그냥 부으세요.
네.
예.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준비했던 고구마 일정량 넣으시고 호박.
고구마 하나. 오.
여기에다가 여러분 넣고 싶은 거 있잖아요. 버섯을 좋아한다, 당근을 좋아한다, 그거 다 넣으시면 돼요.
어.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름은 항상 올리브 오일.
네.
올리브오일.
네, 불은요 중불로 놓으시는 게 좋아요.
중불.
왜냐하면 얘네가 고구마 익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름을 좀 넉넉하게 보세요. 넉넉하게. 원래 이렇게 부침은 기름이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두꺼우면은 아무래도 부칠 때 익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바삭함이 덜하니까
네.
좀 얇게.
우리는 오늘 조금 얇게 하도록 할게요.
아, 네.
네.
네, 좀 얇게.
와.
와.
소리가.
소리.
소리가 아주 끝내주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바닥에다 붙여서 얇게 일단 한 장만 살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얇게 펴서. 네.
넓으면은요 넘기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시중에서 파는 거는 그 안에 합성 조미료가 들어있어서 얘네가 지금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게 있는데
네. 네.
이거는 네.
우리는 그냥 감자이기 때문에 그 단단함이 덜해요.
음.
아.
그러니까 요렇게 얇게 해서 좀 바삭하게 구워서 먹으면은 훨씬 맛있어요. 올리브 오일로 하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네.
그게
오.
어.
뭐냐면 요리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원래 부침개를 딱 붙였을 때 그 기름에 고소한 냄새가 확 나야 되는데 올리브
어. 아, 맞아요.
아.
오일은 그게 좀 덜해.
아.
아, 네.
이거는 올리브 오일보다는
음.
네.
카놀라 오일을 써주는 게 좀 더 낫겠다.
음. 아, 카놀라유.
아, 네.
네, 이렇게 나와야 돼.
오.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색깔 얇아요. 오, 네.
자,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음.
마이야르.
아이야르.
<laughs> 진짜.
<laughs> 튀김의 마이야르.
어.
와.
오.
네.
겉에만.
네.
자, 너무 간단하죠?
네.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네.
갈아서 넣기만 하면 돼요.
네.
그 다음에 그냥 먹으면 약간 심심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아.
어,
물 살짝 넣으시고 조선간장 조금만, 싱거워 보이는데 할 정도로, 예, 요 정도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살짝, 예, 이렇게 푸시면 돼요.
오. 네. 아. 아.
어,
자, 이렇게 놓으면은 간도 맞고 풍미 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자, 한번 먹어볼까요? 영희, 재영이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 이거 어떻게. <laughs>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와, 진짜 바삭해요. 와.
자, 우리 써니써니 썬미니.
진짜 너무 바삭하고
자, 소리 들려요? 쏙 하는 소리?
소리가.
네.
풍미킬러 한번.
자, 우리 그 풍미킬러, 우리 풍미킬러 솔미니.
<laughs>
풍미.
자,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네.
예.
아, 근데 진짜 바삭하게 잘 구워졌어요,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
설탕 하나도 안 넣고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와.
이게 달달하면서도 감자와 고구마와 이 호박이 가지고 있는 맛이 너무 좋아요.
되네요. 네. 네.
자, 이게 여러분 이렇게 너무 간단하거든요.
네.
간단하면서도 가볍게 우리가 해 먹을 수 있는 이 삼색전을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아.
자, 집에서도 우리 샐러드 같이 모여서 호박, 고구마, 감자만을 가지고 여러분들 풍성한 식탁이 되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첫 번째 우리 삼색전 했는데 우리 박민지 딱 사진 딱 찍더니 저한테 정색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먹어도 돼요? <laughs> 정말로 정색하더니 사진 딱 찍고 잘 먹어도 돼요?
아, <laughs> 진짜. 뭐.
<laughs> 또 맛있는 걸 또 한 번 더 해야죠. 자, 이번에 요리할 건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밀푀유나베.
아, 네. 아, 네.
밀푀유나베에 원래 소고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육수도 멸치 육수 이런 거 내야 되는데 뭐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니까.
네.
따단. 그림 너무 예쁘죠?
네.
언뜻 봐서 진짜 그냥 밀푀유나베예요.
맞아요, 진짜.
네, 진짜.
자, 이것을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다시마 육수를 냈어요.
네.
다시마로. 다른 거 들어가지 않고 오직 다시마만 들어있는 다시마 육수. 이거를 일단 부을게요. 우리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리고 설명을 할게요.
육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시마를 넣고 끓이시면 돼요. 끓이는 거는 끓는 물에 다시마 넣고 한 5분? 아니면 아예 넣어놓고선 끓이세요. 끓여서 한 4, 5분 정도 더 할 수 있게.
네. 아, 네.
자, 이 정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왜냐면 좀 끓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자, 밀푀유나베에 들어가는 재료를 일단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추, 깻잎, 버섯, 두부. 자, 이 두부는요, 두꺼운 게 아니고 얇게 얇게 바삭 튀겨주세요.
오. 네. 어.
그러면은 고기 같아요. 그래서 넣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배추 넣고 두부 넣고 버섯 넣고 깻잎을 이렇게 싸주시면 돼요.
버섯, 네. 아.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 다음에 여분의 버섯을 좀 준비하시고 또 배추도 좀 남잖아요.
예. 네.
그러면 우리가 밀푀유나베를 먹고 거기다가 샤브샤브처럼 건더기를 넣어서 야채를 넣어서 드시면 돼요.
네. 아.
자, 그런데 이렇게만 넣으면은 좀 육수가 밋밋하죠.
네네네. 더. 네.
그래서 이거 좀 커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마늘을 넣을 거예요. 마늘.
아, 마늘.
네, 마늘을 적당량을 여러분 넣으시면 됩니다.
한 숟갈?
예, 적당량을.
아, 네.
제가 볼 때 한 2숟가락 정도 넣으시면 돼요.
아, 두 숟가락이요.
예, 2숟가락 정도 이렇게 될 수 있게. 아예 육수에다가 이 다진 마늘을 풀어서 넣어도 상관없어요.
아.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따로 이렇게 놓은 건데 육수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네네네.
그리고 청양고추를 그냥 송송 잘라세요.
네.
잘라서 청양고추가 약간 매콤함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감칠맛을 가지고 와요.
네. 아.
쓰셔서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면 돼요. 예, 육수를 끓일 때 아예 넣어서 끓여도 좋아요.
처음.
그 다음에 이따가 혹시 드시다가 아, 나는 좀 더 얼큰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고춧가루 넣으시면 돼요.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고춧가루 좀 넣고 싶어요.
아, 네.
어.
좀 매콤하게 고춧가루를 좀 살짝 풀어서, 예.
네. 오.
오.
고춧가루를 함께 넣어주면은 좀 살짝 매콤한 밀푀유나베가 되지 않을까. 이 밀푀유나베가 원래가 뭐 프랑스랑 나베, 일본이랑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
국적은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먹는 거는 샤브샤브처럼 해먹는 건 약간 일본식 같아요.
아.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를 밀푀유나베를 다 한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짜잔, 짜잔, 짜잔,
오. 와.
와.
현미 보리밥.
아.
<laughs> 자, 요걸 가지고 제가 죽을 만들어 볼게요.
약밥인 줄 알았어요. 아, 죽.
그리고 아마 우리가 이 육수가 좀 약간 닝닝할 수 있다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소금을 살짝 쳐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오.
소금을, 예, 간을 살짝 해주고, 그 다음에 후추, 예, 후추를 좀 이렇게 살짝 쳐주시고, 네.
간을. 음.
그리고 아까 우리가 전부치다 먹었던 소스 있잖아요.
네. 네.
여기다가 고추를 잘라서 넣으세요.
네. 오.
예.
오.
넣어서 요 소스를 이렇게 찍어 먹으면은요 맛있어요.
네.
오, 냄새 향이 맡아봐. 냄새 향이
오!
아니, 아우, 너무 좋아. 싱거워요.
<laughs>
원래 이게 육수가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채수라서. 만약에 싱거우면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간장 살짝 넣으시면 됩니다.
아,
맛있겠어요? 자, 맛있겠다 생각한 사람 put hands up. 자, 우리 재영이는 어워즈 때 어떤 상을 탔어요?
네. 아, 네. 저는 카펫 그 부분, 카펫 부분에서 네, 카펫 그 담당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상을 탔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우리 재영이 별명이 또 하나 있던데?
네. 뭘까요?
짱가.
짠가요?
짱가.
짠가?
예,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 짜짱가 나타난다. <laughs> 재영이가 여기저기에 막 나타나요.
아,
나타나는 거는 상당히 잘 나타나. 단점은 뭐냐면 순간 사라져. 예, 분명히 있었는데 재영이가 안 보여.
아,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일에 도움이 되냐? 그랬더니 아, 딱히 도움은 안 되더라. <laughs> 눈에 보였는데 없어.
아,
일을 시키려고 하면 없어. 자, 우리 선배님은 어떤 상 탔어요?
어,
저는 흡음재상 탔습니다.
네. 흡음재. 와, 진짜 제가 볼 때 선민이, 솔민이, 백만이, 장백만이죠.
어, 아,
성이 바뀌었어요. 장백만으로. 근데 이 세 자매가 진짜 흡음재를 엄청 열심히 잘했어.
아, 네. 아, 맞아요, 진짜.
아,
네, 다 익은 것 같아요.
벌써
네, 다 익은 것 같아요. 자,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좀 약간 싱거워요.
좀 더 넣어도
약간,
네, 간장을 좀 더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간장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음,
네, 왜냐면 우리가 이걸 다른 걸 쓰지 않고 그냥 천으로 쓰는 거라서.
맞아요. 맛있다.
네.
네.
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소스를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
자, 이렇게.
와, 와,
오, 야,
와,
두부,
두부, 버섯, 그 다음에 깻잎, 배추.
깻잎. 네.
자, 우리 맹추부터.
엄청 뜨거워.
그냥 먹는 거 참아야 되는 거야. 방송이니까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네.
네. <coughs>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laughs> 빨리 맛있다고 해야 돼. 빨리 맛있다고.
와, 이거 맛있어요.
<laughs> 어때?
아, 진짜 맛있어.
어때? 맛은 어때요?
아, 근데 맛있어요. 진짜
뜨거워서 그렇지.
네.
와, 이 열 김 나는 거 봐.
진짜 맛있어요.
백만이 한번 줘볼까?
와,
백만이가 고기가 아니면 안 먹는데요.
아,
백만이가 뭐 야채로면은 야채? 한번 쳐다보고 아이씨 하고서 오늘 아침에
아, 네, 진짜.
네.
리치아렌마트에 백만이가 왔었는데 송견주리다가 물었대요. 너 웬일이야? 그랬더니 배고파서요. <laughs> 맨날 고기만 먹다가. 자, 먹어볼까요? 자, 하나, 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니, 이렇게 맛있겠는데?
진짜 뜨거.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진짜 뜨거.
맛은 어때? 맛있어요?
맛있는데? 네. 고기 들어간 것 같아요.
고기 들어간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밀푀유나베를 이렇게 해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가지고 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죽을. 네. 현미보리밥으로 제가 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네.
죽으로만.
오.
심심하면은 여기 있는 야채들을요 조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좀 잘라서. 아, 네.
네. 저는 배추를 참 좋아하거든요.
네.
배추가 되게 달달하면서 맛있어 갖고 배추를 좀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네.
아, 네.
그 다음에 버섯 좀 잘라줘요. 참기름 있으면 참기름 살짝 넣으셔도 돼요. 이따 먹을 때 아마 이제 식감이 더 좋을 거예요.
오.
이게 다니엘 금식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이 다니엘 금식을 통해 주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단지 금식을 하라는 것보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 창조하신 모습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
네. 네. 아.
어,
저는 그래도 이 다니엘 금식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우리가 꼭 이때만 아니더라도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하면은 참 좋겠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네.
네. 자, 두부가 남았으니까
네.
네.
두부도 좀 넣을까요, 그냥?
네.
두부 하나.
오.
이따 좀 식감 좀 있으라고.
아.
우리가 샤브샤브 할 때도 저는 항상 뭘 하냐면은 고기를 좀 남겨놔요.
네.
아,
아.
샤브샤브 고기를 남겨서 국수를 먹던지
네.
네.
아니면은 이렇게 죽을 해 먹을 때 고기가 씹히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
아, 맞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시고 나서 맛있는 죽. 짜잔. 자, 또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선민이부터. 네, 또.
오.
진짜 무슨 막 샤브샤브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두부 식감이 진짜 맛있어요.
와, 예, 이게 오, 속에 들어가는데 <laughs>
어. 진짜 맛있네? 어, 너무 맛있습니다.
손이 가는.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자, 두 번째로 우리가 <clears throat> 밀푀유나베와 보리 현미죽을 만들어 봤거든요.
네.
아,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그 간을 좀 맞춰야 되니까 아까 마늘은, 다진 마늘은 2숟가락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추는 한 3개 정도 넣으시고, 고춧가루는 여러분들이 뭐 먹고 싶은 만큼 한 반 숟가락 정도 이 정도 넣으시고, 간장은 6숟가락 정도 넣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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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다음에 다 우러난 다음에 먹은 다음에 죽할 때 한 숟가락 내지 2숟가락 정도 간장을 더 넣으시고 만들면은 맛있는 죽과 함께 나베도 우리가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자, 여러분 그냥 풀만 먹지 마시고
네.
네.
우리가 웃는 얼굴로 밝게 우리가 다니엘같이 금식을 하려면 여러분도 어쨌든 잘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기도도 할 수 있고 2022년도 새롭게 힘차게 나갈 수 있어요.
네. 아멘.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영희 재영이는 자, 올해 2022년도 하나님께 소망하는 꿈이 있다면,
네. 아.
어,
저는 어쨌든 이 다니엘 금식 이걸 통해서 뭔가 저의 셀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오, 셀. 자, 소망합니다.
어,
아, 네.
예, 셀이 열릴 겁니다. 자, 우리 또 선민이는?
아멘.
저도 올해의 말씀이 힘써 복음의 소리를 높여란데,
어.
오,
저도 셀 오픈이 이번 다니엘 금식 돌파의 영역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셀 오픈을 꿈꾸고 있습니다.
아멘.
아, 그래. 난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셀 오픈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아, 그렇죠. 네.
네.
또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2022년도 새롭게 열렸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름 부음 받으시고 번성하십시오. 축복합니다.